여기에요. 이 자리가 최저점입니다. 여기가 거의 실시간 방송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빠졌을 때 레버리지 전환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테슬라 한 배를 두 배로 바꾸는 그런 형태의 레버리지 전환. 여기서 테슬라 두 배 샀으면 조금만 올라와도 수익 전환이죠. 어쨌든 이런 선택을 일단 했었고, 여기서 전환한 이유가 중요한데요. 파동상 전형적인 ABC가 빠졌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반절 되돌림 살 수 있다. 19년도와 비교했을 때 유사한 조정폭을 보여줬다. 요거는 이제 나스닥인데 마이너스 21%, 20% 정도 빠졌고요. 이번에 마이너스 22% 정도 빠졌어요. 한 2, 3% 이번에 더 빠진 거거든요. 유사하게 빠졌다. 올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 것이고, 가능성이 낮으면 그만큼 현금을 덜 투입하면 된다. 저희 멤버십에서 같이 대응을 했던 그 시나리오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번 구간은 승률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거의 90% 이상 승률이 나왔기 때문에 현금 그리고 레버리지 전환, 여기서 급등 1파, 2파, 그리고 조정 때 매수 관점, 매수 관점. 이거는 파동이 앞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을 말씀드린 것이고, 그 조정 형태에 따라서 어디까지 빠질지를 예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등 타점을 잡아드린 것이고, 실제 거기서 반등을 했고요. 이런 형태로 시나리오를 만들고 대응점을 잡아서 이탈하면 시나리오 바꾸고 또 다시 해 나가고 반복입니다. 자, 먼저 이번 폭락장 최저점에서 레버리지 전환을 한 이유, 멤버십에서 제가 방송했던 그 화면인데, 자, 여기 현금 풀매수, 그리고 여기 거의 최저점이에요. 근데 여기 살짝 무섭습니다. 이 속도가 워낙 빨랐기 때문에 레버리지 사는 순간에 전환하고 나서 더 빠지죠. 레버리지니까 손실이 훅훅 빠져요. 살짝 무서운 구간이 있다. 근데 여기까지 온 거죠. 자, 형태를 볼게요. ABC다. 아까 배웠던 ABC죠? 이 파동도 자세히 뜯어보면 5, 3, 5파동 구분할 수가 있고요. 실제 대응 이후에 급반등이 일어났다. 그리고 실제 이 구간은 여긴 0.382, 여기는 0.5 상승분에 대해서 파동상 의미 있는 매수 구간이기도 했다. 근데 살짝 제가 현금을 빨리 썼던 거는 레버리지도 염두에 둔 부분이 있지만 18년, 19년도와 비교해서 지금 상황이 조금 좋다고 판단을 해서 살짝 먼저 들어간 감이 있다. 그리고 레버리지 전환을 염두에 두고. 장정윤님, 모든 종목이 다 파동 설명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맞아요. 뭐냐면 근데 대부분 아까 보셨죠?
금리 또한 파동 설명이 되고요. 달러, 그리고 원달러 환율, 지수, 일본 지수, 중국 지수, 한국 지수, 미국 증시, 심지어 원자재, 금은동, 커피, 유가 모든 게 파동으로 하면 다 한다. 하지만 파동이 명확히 보여지는 게 있고요. 파동이 덜 보여지는 게 있다. 우리는 파동이 명확히 보여지는 종목을 취사 선택해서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굳이 파동상 잘 분석이 안 되는데 일부러 파동 적용할 필요 있나요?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가능성 높은 구간에서만 투자하면 된다. 우리는 파동상에서도 제일 명확한 구간, 파동이 잘 보이는 종목, 가능성이 높은 구간, 그때만 노리면 됩니다. 공격적인 트레이더에 가까우신가요, 상승효과님? 꼭 그렇다기보다 맥점에서는 공격적이다. 이거 보면 아시겠죠? 보통 추세 기반 투자자는 이미 다 올라온 다음에 이런 데서 슬슬 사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밑에 떨어지는 중에 잡았죠. 그리고 최저점 바닥에서 잡았죠. 저 같은 경우는 맥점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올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데서 레버리지 쓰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자리에 레버리지 쓰면은 이때보다 안전한 자리가 없다. 공격적인 게 아니라 맥점 투자하는 거예요. 공격적인 것과 도박적인 것, 이건 그리고 리스크를 잘 지지 않고 관리를 하는 것, 이거는 굉장히 다른 개념인데 홀짝, 경마, 로또 그런 것과 기준이 명확한 상태에서 이런 레버리지 쓰는 거는 천지 차이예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안전한 투자입니다. 여기서 레버리지 투자했으면 이런 중간에 한번 팔았어도 그 다음에 추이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극대화 시켰기 때문에 수익을. 설령 떨어지더라도 추이 보고 다시 선택할 수 있다. 안전한 거죠. 맥점이 있으면, 그리고 손절점이 있으면 안전한 것이다. 저는 여기서 더 빠지지 않을 걸 알았기 때문에 선택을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지 않는 기본 현금 흐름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제 강의에도 그 현금 비중을 얼마나 가져가야 되는지 승률과 손익비에 따라서 이 강의도 있는데 시청 가능하신 분은 그걸 좀 보시고 현금 비중을 항상 가져가셔야 돼요. 맥점을 내가 잘 이런 분석이 잘 안 된다고 하면은 현금 비중으로 그냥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밖에 없다. 또는 아예 추세 전환이 확인되고 1파, 2파 나가고 3파 나가는 중에 사거나, 여기에요. 이 자리가 최저점입니다. 여기가 거의 실시간 방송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빠졌을 때 레버리지 전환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테슬라 한 배를 두 배로 바꾸는 그런 형태의 레버리지 전환. 여기서 테슬라 두 배 샀으면 조금만 올라와도 수익 전환이죠. 어쨌든 이런 선택을 일단 했었고, 여기서 전환한 이유가 중요한데요. 파동상 전형적인 ABC가 빠졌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반절 되돌림 살 수 있다. 19년도와 비교했을 때 유사한 조정폭을 보여줬다. 요거는 이제 나스닥인데 마이너스 21%, 20% 정도 빠졌고요. 이번에 마이너스 22% 정도 빠졌어요. 한 2, 3% 이번에 더 빠진 거거든요. 유사하게 빠졌다. 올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 것이고 가능성이 낮으면 그만큼 현금을 덜 투입하면 된다. 여기는 현금은 풀매수 때렸지만 여지를 남겨둔 거죠. 더 빠졌을 때 뒷배를 마련해 둔 거죠. 조정 종결에 대한 확신인 거예요, 이거는. 사실 이거를 모두가 보는, 물론 이제 유튜브에서는 안 했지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기회로 만들어야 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조정이 전화위복입니다. 조정으로 인해서 수익률 극대화가 나타날 수 있었던 수익 극대화의 계기다. 이서연님, 아까 상승 오파 및 조정이 다 끝난 후에는 다시 상승 오파가 시작되는지 문의했는데 상황에 따라 달라요. 뭐냐면 1, 2, 3, 4, 5 나가고 A, B, C 나왔죠? 그럼 다시 상승 5가 나가냐? 만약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요거를 볼게요. 서연님께서 보시는 상승 5파가 만약에 여기다. 상승 5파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ABC 나오면 그 다음 또 상승 5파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 자리에선 아닌 거죠. 아니죠. 그 나온 자리가 큰 흐름적으로 봤을 때 어느 위치냐를 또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통상적으로는 이런 자리였다면 다시 상승 5파 나가겠죠. 이런 자리면 상승 5파 또 나가겠죠. 이런 개념이다. 어쨌든 프랙탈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는 그 자리가 어딘지를 확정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 확정을 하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단기적으로 상승 5파가 보이면 ABC는 예상할 수 있는 것이다. 또 이 자리에서 요것만 보더라도 전체 이 앞뒤는 그냥 다 제껴두고 여기서 나오는 요 하나만 보고 판단할 수도 있다. 1, 2, 3, 4, 5 나오면 이 안에서도 작은 파동 가지고 투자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레버리지 전환 선택이 가능했다. 자, 그리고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여기 멤버십에 이런 글을 제가 올려드렸는데 매수 자리다. 더 떨어질수록 좋은 자리, 전형적인 매수 구간이다. 떨어지면 질수록 좋다. 그 자리가 여기였습니다. 최저점이었고요. 여기부터 72% 상승했다. 고점까지. 이 공략한 근거가 뭐냐면 조정 종결 이후에 본격 상승 파동 가능성이 생긴 구간이었다. 이거는 테슬라만 보고 판단한 것도 아니고 지수가 저점인 구간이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개별 종목인 테슬라도 파동 종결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런 분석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는 WXYX Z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형태였는데, 자, 한번 빠져도 이런 형태일 것이다. 요 부근 아니면 좀 더 빠지거나, 그냥 이 구간이 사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나 이 자리나 의미가 없다. 그냥 사는 자리다. 어차피 여기 꼭대기 가서 지금 400달러 가까이 갔는데 200달러 초반인데 210달러든 220달러든 230달러든 의미가 있나요? 400달러 가서는 의미가 없죠. 그 구간이 중요한 것이다. 구간. 어차피 최저점은 몰라요. 아무도 최저점을 알 수는 없다. 다만 가능성에 근거해서 그 저점 권역, 그 구간을 대략 예측하고 설령 더 빠지더라도 보유하고 있는 현금으로 인해서 리스크를 조금 감소하더라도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마련할 수 있다는 거예요. 리스크 관리 방법을 내가 미리 정해놓은 사람과 아닌 사람은 5년, 10년 뒤에 그 결과치가 달라집니다. 제가 여기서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현금 풀매수 막 때리고 이런 데서 레버리지 반등한다 좋아가지고 여기서 레버리지 풀매수 때리고 그럼 망하는 거예요. 여기서 레버리지 풀매수 때렸으면은 그 다음에 이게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다음 시나리오, 대응 전략 이렇게 가면 망하는 거 알잖아요. 근데 이걸 생각 안 한다니까요. 내가 뭔가 특히 매수를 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흘러갔을 때 어떤 판단을 할 것이다 라는 다음 시나리오가 있어야 돼요. 대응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갖고 투자하는 사람은 제가 거의 못 봤습니다. 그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현금 여기서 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어쨌든 테슬라 이렇게 대응을 잘했고, 그리고 자, 나스닥을 기준으로 최저점이었죠. 자, 여기입니다. 이 구간 특성은 가장 강하고 빠른 상승 나가는 자리다. 1파, 2파 적어놨죠. ABC 1, 2. 그 다음 뭐죠? 1, 2, 3이에요. 그리고 이게 경우의 수가 사실 많기 때문에 1, 2가 2파동이 한 번 더 나오고 2파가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요. 2파가 아직 덜 나온 자리일 수도 있거나, 어쨌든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렸고 반전을 확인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이다. 이런 자리에서는요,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겁니다. 레버리지도 탈 수 있고요. 저점 컷 잡고 손절하면 되는 거예요. 홀딩도 하고 추매도 하고 레버리지도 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 저점 매수 구간이다. 여기서 못 샀으면 그 다음 최저점 매수 구간은 2파 저점입니다. 여기서 못 사면 그 다음부터는 랠리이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자, 결국 이렇게 됐죠. 아까 찍어드린 1파, 2파 이후에 랠리가 나왔다. 근데 여기서 제가 다시 조정 가능성을 말씀드리죠. 그리고 실제 조정이 이렇게 나왔다. 크게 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1파, 2파, 3파 나가는 요 시나리오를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실제 3파가 나갔는데 조정 주의할 필요가 있다. 실제 여기서 음봉이 찍힙니다. 조정이 나왔죠. 다만 대세 하락 전환 조정이 아니라 조정 범위의 문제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렇게 꺾이는 대세 하락의 전환이 아니라 상승 과정에서의 조정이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자, 조정이 나왔는데 반등 예상 구간을 찍어드렸죠. 5830, 5750 두 군데 여기서 바로 나가거나 아니면 그 아래 5750에서 반등하거나 5744, 5750 살짝 6포인트 아래에서 반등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자리가 여기인데 올랐죠. 반등했다. 이것도 파동과 그에 준하는 분석으로 잡아낸 맥점들이고, 그리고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이 사는 조정이냐 파는 조정이냐 이 두 가지를 구분만 할 수 있어도 10명 중 2명, 3명 안에 드는 거예요. 그걸 구분하는 게 해답이 파동 안에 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챌린지 단톡방에도 분석글을 올려드렸는데 비트코인 반등 가능성 말씀드리고 여기서 그 자리가 여기인데 올랐습니다. 증시 여기 이 자리에서 반등 말씀드리고 또 올랐죠. 이 또한 파동 분석이다. ABC 나왔으니까 나가는 거예요. 나간다. 증시도 마찬가지다. 지금 증시와 코인 시장 동기화돼 있다. 굉장히 쉽죠. 그리고 얼마 전에 코스피 한 2600대에서 사실 코스피 강세는 제가 작년 말 올해 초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때는 거의 뭐 많은 분들이 관심이 없을 때라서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코스피 강세 낮아도 value가 너무 낮다. 그리고 환율 하락, 지금 환율 급락했는데 환율 전자책 그것도 제가 보여드렸었죠. 어쨌든 이런 외인 자금 유입 효과, 그리고 나서 지금 음봉 하나 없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코스피 강세와 또 2차전지 바닥권도 말씀을 드렸고, 자, 2차전지 같은 경우도 LG에너지솔루션 기준으로 이거 반등하면 다른 2차전지 업체들 다 반등하는 거죠. 삼성 SDI, 뭐 포스코 퓨처엠, 뭐 에코 시리즈, LG엔솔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바닥권 최저점 가능성 말씀을 드리고 지금 상당히 좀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사실 이 중간중간에 2차전지 여쭤보시는 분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아직 생각 안 하고 있고 좀 더 빠지면 좋은 자리 올 것 같다. 그 자리가 온 거죠. 그리고 나서 코스피와 함께 반등. LG엔솔을 분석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고점에서 지금 반토막이 넘게 났어요. 마이너스 57%. 에코프로 같은 애들은 지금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빠졌죠. 상상할 수 없이 빠졌죠. 어쨌든 LG엔솔도 크게 보면 하나, 둘, 세 덩어리다. 사실 이것도 제가 그 파동 강의에는 이걸 세세하게 다 어떻게 분석했는지 세세하게 다 분석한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거 분석하면은 지금 시간이 너무 걸리고 큰 덩어리로 하나, 둘, 셋 요것만 알아가셔도 돼요. 그리고 에코프로도 한번 3일봉으로 보면 1, 2, 3, 4, 5 요것도 diagonal 형태죠. 약간 쐐기 형태 1, 2, 3, 4, 5 상승, 그리고 WX, YX, Z 크게 이런 형태.
아, 이 X가 왜냐면 이게 지금 쐐기 형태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락 쐐기 형태 안에서 나타나는, 아니면 이런 형태로 볼 수도 있어요. 수렴이 A, B, C, D, E로 빠지잖아요. A, B, C, D, E 이런 형태로 할 수도 있고요. W, X, Y, X, Z 어쨌든 조정 하나가 아니라 복합 조정이기 때문에 조정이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여기도 하락 쐐기 형태다. 그렇기 때문에 점차 이 폭이 줄어드는 거죠. 자, 이렇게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1, 2, 3, 4 쐐기 형태로 올랐고 세 덩어리로 빠졌다. 근데 일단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일단 Q&A를 제가 할 텐데, 먼저 다음 주 목요일에 라이브 그때도 꼭 참여를 해주시고요. 그때는 지금 하반기 전망 플러스 지금 현재 지수 플러스 주요 종목 카운팅, 비트코인 현재 기준 카운팅 다 해드릴 거예요. 다음 주에 참여를 좀 해주시면 그래도 하반기에 중요한 참고가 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스기TV님, 에코프로 다 나왔다고 장담 못하는 거 아닌가요? 못할 수 있죠. 근데 지수가 바닥 쳤고 코스피 바닥 쳤고, 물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이때가 급등한 자리는 아니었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도 사실 코스피가 많이 올라놓았지만 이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올 줄은 생각을 못했죠. 하지만 가능성이에요. 여러분도 이 파동 카운팅을 많이 해보다 보면 아시겠지만 어느 순간 되면은 이게 느낌이란 게 옵니다. 꼭 파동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가능성들이 있는 거죠. 이게 만약에 찐바닥이 아니더라도 여기 만약에 더 빠지면 더 살 수 있는 자리다. 저점권이라는 거죠. 저점권. 아까 테슬라처럼 엔솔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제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종목에 대한 선택이나 분석은 직접 하셔야 되고요. 똑같은 바닥권이라도 많이 가는 종목과 적게 가는 종목이 있는데, 그리고 반등했다가 다시 빠지는 종목이 있거든요. 이게 뭐 때문에 발생하냐면 실적이에요. 실적. 제가 그 챌린지 이번 콘텐츠에도 올려드렸지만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말씀드렸죠. 결국에 기본적 분석도 병행이 되어야지 실적 추이가 내가 어느 정도 분석이 되어야만 같은 바닥권을 잡았더라도 더 많이 가는 종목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여러분이 차트 분석에만 매몰되면 안 된다. 이런 부분들 멤버십에서 주기적으로 같이 나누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Q&A를 좀 정리해봤는데, 먼저 추세 매매 관련 질문들, 그리고 파동 매매 관련 질문들, 좀 결이 비슷한 종목이 있거든요. 뭐냐면 요거는 좀 비슷합니다. 뭐냐면 지수가 올랐는데, 그래서 지수가 조정 타이밍인 것 같다. 지수는 5파 상승 마치고 ABC 나올 것 같은데 개별 종목은 3파인 것 같아. 그럼 이거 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거든요. 지수가 빠지면 거의 대부분 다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지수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게 그 이유이고요.
예를 들어서 지수가 5파동이 빠지고 그 다음 나오는 건 하락 조정폭이 크잖아요. 이때는 웬만하면 다른 종목들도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지수가 뭐 4파 조정이나 이런 구간인데 개별 종목은 좀 괜찮아 보여. 추세가 좋아 보여. 이런 건 할 수 있죠. 대신에 기준점을 잡아야 된다. 이게 4파 조정이 아니라 실제 ABC로 빠지는 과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수가 그 다음에 어떻게 갈지 그 시나리오를 먼저 알아야 되고, 개별 종목을 내가 3파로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돼서 들어갔는데 그렇다면 지수는 하락할 것 같으면 개별 종목도 웬만하면 빠지겠죠. 근데도 불구하고 살 정도면 타이트한 라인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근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뭐냐면 개별 종목이 1파, 2파, 3파 가는데 지수가 빠져. 그러면 실제로 이 메이저 세력들은 이거를 3파를 보내려고 했던 종목이에요. 근데 지수가 빠지니까 시장에서 돈이 좀 흐르니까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1, 2, 3파 보내려다가 좀 가다가 다시 빼서 1, 2로 조금 지났다가 지수가 좀 분위기 좋아지면 이때 3파 보내는 1, A, B, C가 되겠죠. 이런 경우도 있고요. 1, 2, 3으로 보내려고 하다가 급등이 나갈 수 있는데, 또는 개별 종목만 그냥 꾸역꾸역 올리다가 다이아고날로 1, 2, 3, 4, 5 했다가 지수는 상승하는데 오히려 빼는, 급락시켜서 여기서 개미들 털고, 그럼 여기서 손절한 개미들이 지수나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겠죠. 그 다음에 급등 보내는 이런 형태도 있다. 결국 개별 종목 운전하는 세력들도 지수를 봅니다. 가급적 지수가 올라갈 때, 예를 들어 AI 섹터, 뭐 그 중소형주다. 그렇다면 AI 대형주가 흐름이 좋아야지. AI 대형주가 지금 뭐 3% 5% 빠지고 있는데 이것만 훅 가기 어렵잖아요. 또는 아예 그냥 사파 국면에서 순환매라서 여기서 대형주가 횡보하거나 크게 가격으로 빼는 게 아니라 기간으로 횡보하면서 이 자금이 중소형주로, 같은 섹터 중소형주로 이동돼서 중소형주가 가거나 이런 경우는 있다. 지금이 좀 비슷하죠. 지금 지수는 약간 좀 애매머시기하게 이렇게 가면서 지금 중소형주 폭발하고 있죠. 자금이 약간 이쪽으로 넘어가는, 지금은 약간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 흐름을 내가 읽는 게 중요해요. 가급적 근데 지수가 빠지면 대부분의 종목이 같이 빠진다고 보는 게 맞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수가 좋을 때 투자를 개별 종목도 하는 편이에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개별 종목을 하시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지수라는 거, 요거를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질문 향후 3, 요거는 제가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라이브에서 향후 큰 흐름도 한번 짚어드릴 거니까 그때 같이 보시죠. 네, 일단 요 정도 하고 지금 너무 많아서 다음 라이브 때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지금 퀴즈 있잖아요. 강의에 대한 핵심 퀴즈 나갔는데 많이 읽으셨는데 댓글은 46개예요.
지금 참여하신 분들 대비해서는 참여율이 너무 낮습니다. 이거 풀어보고 꼭 답변을 달아주시고요. 추첨해서 커피 쿠폰도 드린다고 하니까 꼭 답변 달아주시고, 요거를 제가 일요일날 밤 9시에 라이브에서 해설을 해드릴 거예요. 공부가 많이 되실 거니까 강의 한 번 더 들어보시고 해설 라이브 들으시면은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요것도 꼭 풀어보시고 일요일날 밤 9시 라이브 꼭 찾아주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주주서한 라이브 9시 있으니까 요것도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흐름 잡는데. 그리고 마지막 다음 주 목요일 7월 10일 라이브, 이게 지금 하반기 전략 총 정리하는 거니까 꼭 들으셔야 됩니다. 하반기 수익률 급증에 도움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질문 한두 개 정도만 받아보고 끝내겠습니다. 영승기 TV님, 하락세기 나왔는데 해당 종목 펀더멘털이 안 좋은 경우, 그러면 자, 이럴 수 있죠. 실적 turnaround 국면, 실적은 떨어지고 있는데 이 국면일 수 있는 거죠. 차트는 선행하기 때문에 여기서 차트가 먼저 반등하고 알고 보니 나중에 실적이 뒤따라서 turnaround 하더라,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실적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조정 파동에서도 여기가 쐐기로 나올 수 있거든요. diagonal로 1, 2, 3, 4, 5, ABC, 1, 2, 3, 4, 5. 이게 하락의 시작일 수 있다. 쐐기는 이 다음에 이 상승 반등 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 패턴 자체인 것이고요. 파동은 그 다음 국면이다. 이런 단순한 뭐 1 더하기 1은 2다 이런 형태의 분석이 아니고, 파동은 어떻게 보면은 그 일반 패턴 매매가 덧셈 뺄셈이라면 파동은 뭐 곱셈 나눗셈 뭐 그 정도, 그 한 단계 위죠. 이게 쐐기가 나온다고 무조건 바닥이 아니라 이 바닥권에 해당하는 파동상의 몇 가지 조건들이 있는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쐐기 다음에 찐반이 나갈지 아니면 약반등 후에 기술적 반등 후에 다시 빠질지를 판단해 볼 수 있는 것이다. 파동상으로. 브라우니어님, 아까 LG엔솔에서